성경 한 절 제가 읽어드리고 난 다음에 앉으셔도 됩니다. 네. 아, 골로새서 사 장 칠 절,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일러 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여 신실한 일꾼이여 주 안에서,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네. 앉아도, 네, 앉으셔도 됩니다. 어, 저는 감리교 목사입니다. 아, 사실은 여기 교단 목사님들이 다 오셔서 축사하시고, 이게 저도 행사를 해보다 보면 타교단 목사님 여기 끼어들을 틈이 없어요. 다 교단 목사님들 순서를 맡다 보면, 특별히 저는 그 알씨에이 교단하면 꼭 생각나는 게 이 알 낳는 교단 생각이 나가지고 알을 많이 낳아서 이 전도가 잘 되는 교단, 이런 아주 긍정적인 생각이 들고, 또 모임에 열심히 참석하고 또 알씨에이 교단 목사님들하고 굉장히 친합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제가 알씨에이 목사가 아닌가 착각할, 이 착각이 좀 들 때가 있어요. 오늘 그런 여러 가지 친교적인 면에서 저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어, 어느 장로님이 성결교단 장로님이십니다. 그 성결교 총회를 하는데 옛날 옛날 얘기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그 총회 석상에서 크게 실수한 그 일이 있어가지고 그 목사님이 목사직에서 직임이 파면이 되는 그런 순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은 같은 동역자이기 때문에 나와서 얘기는 못하는데 장로님들이 뭐 여기저기서 나와가지고 마이크 잡아가지고 파면시켜야 된다고 뭐 그냥 얘기를 하면서 막 열을 내가지고 뭐 한 그, 그분의 모든 글로 봐서는 백 퍼센트 아니라 천 퍼센트 파면입니다. 삼 분 되면 어느 분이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안에 끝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됐는데 파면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장로님이 앞에 나오셔서 이야기를 합니다. 호소를 합니다. 거기다가 또 눈물까지 흘립니다. 그러면서 그 총대원들한테 호소하는 게, 여러분, 주의 종 한 분을 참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한 분의 주의 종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기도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세워주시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이 한 분의 주의 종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 사람들이 후원해 주지 않았습니까? 한 번의 실수로 이 목사님을 파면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면서 구제하자고 하는 것을 장로님이 눈물을 흘리면서 총대원들한테 호소를 하니까는 이게 감동의 물결이 휘어져 가지고 결국에는 그 목사님이 파면을 면하게 됐어요.
총회가 임시 끝나고 난 다음에 목사님들이 너도 나도 와서 장로님 손을 잡고 감사하다고 그럽니다. 또 많은 장로님들이 와서 그 장로님 보고 참 잘하셨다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인사를 합니다. 나중에 그 파면에서 위기에서 벗어난 그 목사님이 성결교회의 유명한 그런 부흥 목사님이 되시고 나중에는 성결교회의 유명한 역사에 남는 총회장까지 되셨어요. 그때 눈물을 흘리면서 그 주의 종 한 분을 키우기에 얼마나 많은 분이 눈물을 흘리셨습니까? 하면서 그 파면을 못하게 막은 그 장로님이 바로 제 장인어른이올시다. 제 집사람이 바로 그 훌륭한 장로님의 딸이올시다. 사실이에요. 여러분, 의장해가면서 여러분 그런 입장에 서겠습니까? 아니면 눈물을 흘리면서 상처를 싸매주고 보듬어주는 그런 분이 되겠습니까? 오늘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장로님 신발 보니까 오늘 반짝반짝 거 신은 줄 알았더니 다 떨어진 거 신고 오신 거 보니까 일 많이 하시게 생기셨어. 무슨 이씨셔요? 전주 이씨. 또 무슨 파셔요? 에? 어, 나는 영양, 양녕대군 파야. 우리 나중에 커피 한잔 해. 역시 이 씨는 역시 장로님 되면 잘하실 거예요. 신발 보니까. 여기 보니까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랬어요. 목사님의 그 목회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 목회관에 대해서 장로님은 성도님들에게 잘 설명을 해주고 항상 교회 입장에서, 목사님 입장에서 항상 성도들에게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해가 되고 설득이 안 되는 건 설득이 되게 하고 이러면서 목사님으로 하여금 목회를 소신껏 하게 해가지고 그러면서 교회가 성장하는데 한 몫을 감당하는 그 직임을 감당하는 거예요. 권사님들은 뭡니까? 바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그러면서 상처를 싸매주고 그게 권사님의 직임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 팀워크가 잘 돼야 돼요. 교회는 뭐니 뭐니 해도 이촌수가 그 축구선수가 공을 잘 차도 이게 자꾸 잘리는 이유가 뭐냐면 공은 잘 차는데 성격이 거지 같아가지고 그 자꾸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그러면서 주전 선수가 자꾸 빠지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이 믿음이 좋고 뭐해도 이, 이런 그런 게 아니라 이 팀워크가 잘 돼야 돼요. 목사님 한번 일어나 보세요.
잘생겼죠? 앞에 보세요. 앞을 보니 멋있게 생겼죠? 뒤에 한번 돌아보세요. 얼마나 상품이 좋아요. 옆에 보세요. 옆에. 머리 헤어스타일 보세요. 어디다 앉으세요? 미안합니다. 어디다 갖다 놔도요, 상품 가치로 보면 최상품이에요. 이런 목사님을 여러분들이 뒤 흔들어 대가지고 그러면서 목사님 마음에 아프게 하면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나 해병대 나왔걸랑요. 나한테 얘기해. 목사님 먼저 교회 일 다 할 수 있어요. 요 정도 가지고는. 그런데 왜 장로님을 세우고 권사님을 세우고 집사님을 세우느냐? 목사님 먼저 다 하실 수 있는데 하실 수 없는 부분이 있고 혼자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려고 장로님 세우고 권사님 세우고 집사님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하는 일을 분담을 해가지고 목사님 혼자 하면 힘드시니까 그 일을 분담해가지고 지체의 헌신자들이 돼가지고 그러면서 합력해서 손을 돌리는 거, 그게 여러분이 하는 직임입니다. 절대로 어떤 갑을 관계가 아니고 수평적인 동역의 관계에서 그 본을 보여야 돼요. 그래서 장로님들, 권사님들은 딴 거 없어요. 교회에서 기도하는 일에 앞장서야 돼요. 사순절한다, 새벽기도한다면 나오셔야 돼요. 부흥회 한다고 그러면은 맨 앞장서서 앉아서 무릎 꿇고 해야 돼요. 너희가 순종하는 척이라도 하면은 삼 분 안 됐어요? 빨리 얘기하세요. 오케이. 순종하는 척이라도 하면 너희의 시대는 영원하리라 그랬어요. 기도하는 데 앞장서고, 순종하는 데 앞장서고, 아멘하는 데 앞장서고, 헌신하는 데 앞장서고, 헌금하는 데 앞장서고, 전도하는 데 앞장서고, 또 뭐가 있어요? 모든 일에 본을 보여. 나사로 때문에 많은 사람이 구원받은 것처럼 여러분들 때문에. 그래서 교회에서 할 적에 항상 앞장서서 순종하고 항상 목사님의 오른팔이 되어서 목사님 젊다고 얕아보지 마세요. 여러분, 이 교단에서 파송한 그 교단의 오소리티를 가지고 여기에 파송된 그 권위의 위임을 받은 교단에서 위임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을 섬기고 여러분들을 동역해서 이 교회를 부흥시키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교단에서 권세를 줘가지고 그리고 직임을 부여해가지고 권위를 가지고 여기 부임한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목사님을 흔들어대면 교단을 흔드는 것이 돼요. 그래서 이 목사님은 다 대학 나오고 신학 훈련을 받고 교단에서 훈련을 받고 어디다 갖다 놔도 흔들림이 없는 확실한 주의 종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여기 파송했기 때문에 이 목사님이 그 직임의 사명을 감당할 적에 여러분 목사님 마음껏 하십시오. 저희들은 밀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여러분이 참 목사님으로 하여금 마음껏 목회할 수 있는 노래 한번 부르고 한번 마치겠습니다. 우리 국민학교 졸업할 적에 앞에서 밀어주고 끌어주고 뒤에서 밀면 한성교회 짊어지고 나가 우리들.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리아카 끌고 막 일할 적에 언덕 올라갈 적에 우리 아버지 마음에 안 들면 내가 그냥 내려갈 적에 막 그냥 막 자고 다니고 또 밑에서 내려갈 때 내가 뒤에서 그냥 걸놔. 그럼 우리 아버지가 영영영영영영 막 절절절매 내가 막 그리고 올라갈 때 밀으라는데 내가 적당히 밀어 그냥. 우리 아버지 고생 많이 하셨어요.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지가 한 번 너 이 다음에 자식 낳으면 네 애비 심정 알 거라는데 그땐 제가 그거 몰랐어요. 아들 둘 낳고 아버지 산소에 가서 그 아버지가 생전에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서 내가 정말 대성통곡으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의 아버지의 심정을 우리는 몰라요. 여러분, 목사님의 이 교회를 성장시키려고 하고 여러분들을 섬기려고 하는 이 목회의 심정을 여러분이 모를 수도 있어요. 가능하면 순종하시고 목사님 뛰십시오. 저희가 밀겠습니다 하면서 이번에 새로 되신 장로님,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여러분들 때문에 정말 이 한성교회 멋있게 내년 이맘때에는 배가로 부흥됐다고 하는 이 소문이 저 천국에까지 소문이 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